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2009년 렉서스 LS460 long body입니다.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 굉장히 좋아요. 멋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차량으로 따지면 에쿠스급? 지금은 뭐 G90, 혹은 EQ900급. 정말 멋진 차량이에요. 저는 수입차에 약간 로망과 동경이 있어서, 아, 정말 멋있다. 야, 이게 2009년인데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지? 맨날 썩은 차만 보다가 <laughs> 이걸 보니까 이게 멋있어 보이는 건가? 자, 여하튼 여러분들, 이 차량은 좀 아픈 차량이에요. 2009년 LS460 long body, 이 차량은 좀 아픈 차량입니다. 잠시 어디가 아픈지, 이 친구에겐 어떤 결함이 있는지, 그래서 이 썩은 고기를 찾아 헤매는 이 하이에나, 아니야, 그거는 좀 아니고, 순간 얘기하다가 저 썩은 고기 하이에나에서 내 스스로 자존심이 좀 상했습니다. 못 들은 걸로. 그냥 국내에서는 거래가 되지 않을 법한 차량들을 열심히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 같은 격이다, 뭐 그런 걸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레카의 힘을 빌려 여기까지 안착을 시켰습니다. 잠시만요. 이 타이어가, 와, 이 타이어가 이거 왜 이렇게 마모도가 <laughs> 거의 F1급이다 얘도. 이야, 타이어를 굉장히 차주분께서 알뜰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앞 타이어는 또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오, 거의 뭐 새 타이어를 장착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앞뒤 타이어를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위치 교환이겠죠. 뒤에 엠블럼은 없지만 이 차량이 왜 엠블럼이 없는 이유가 이 차량은 후미 쪽에 사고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트렁크가 교체되다 보니까 그 엠블럼을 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구했으면 붙였겠지만 엠블럼을 구하지 못한 관계로 이런 식으로 공허하게 배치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지만 이 차량의 이름은 정확히 LS460L long body입니다. 약간 L이라는 것은 롱, 길다, 뭐 그런 뜻이겠죠. 타이어가 이쪽은 또 상태가 준수한데요. 얘는 또 그나마 저쪽보다 괜찮네. 요런 것들은 우리가 타이어적으로만 봤을 때 프로들은 대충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이 후미 쪽으로 편마모가 있구나, 뭐 그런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오늘은 약간 정석 패턴으로 이 차량의 겉과 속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서스 L자가 있고요. 멋있네요. 2009년임을 감안해도 멋있긴 멋있어. 솔직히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이 살짝 투박하긴 합니다. 어떤 휀다에서 라이트까지 연결된 이런 곡선 같은 것들이 굉장히 현대적이지 못하다는 내 생각이고, 제가 뭐 그런 걸 알겠습니까? <laughs> 잘 몰라요. 여하튼 보여지는 외형들은 전형적인 그냥 옛날 차의 모습이다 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요런 형태의 본네트, 요렇게 짧게 떨어지는 요런 본네트 형태들이 요즘에 많이 채용하는 현대 기아의 기술입니다. 맞죠? 아니냐? 맞는 것 같은데? 스팅어나 제네시스 계열 보면 이렇게 얄쌍하게 본네트가 얇게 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수입차들이 정말 기술력이 대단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슬슬 그런 기술력들을 채용을 하고 있는데 벌써 앞서서 미래지향적으로 수입차들은 그런 기술을 안착한 채 공정을 진행하고, 야, 이거로 공산품으로 만들었다는 게 정말 위대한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투박하긴 하지만 이 스마트키가 조수석에도 있네요. 뒤쪽에도. 아, 야, 저 이거 지금 처음 들어봤는데, 와, 엄청나게 넓은데요. 요건 잠시 후에 보도록 할게요. 와우! 이 차량이 뒷공간이 넓은 게, C pillar가 트렁크 쪽으로 굉장히 많이 빠져있네요. 와, 전체적으로 차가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자, 트렁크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밋밋해요. 엠블럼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밋밋하고요. 라이트는 이 시대의 대부분 라이트 형태가 이런 식으로 트렁크 반, 그 다음에 본체 반. <laughs> 야, 이게 무슨 양념과 후라이드 반이야. 설명이 너무 저렴한데? 이게 바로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트렁크 반, 휀다 반 이런 형태들이 대부분 제가 IS나 뭐 460, 250 사면 이런 형태들이 대부분 많이 있더라고요. 조수석도 별반 다를 게 없네요. 가장 두근두근거리는 실내와 엔진룸이 굉장히 기대되는 렉서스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내 친구의 본네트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굉장히 몹시 두근거리네요. 역시 수입차들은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 트렁크를 좀 개방하고요. 트렁크가 여기 있겠죠. 예, 아니네. 이거네. 자, 트렁크를 좀 열고요. 각종 스위치가, 요 친구는 여기를 또 누르면 아니네. <laughs> 여기 무슨, 저기 무슨 스위치 뭉치가 있었는데 이건 아니네. 그건 다른 차인가 봐요. 예전에 렉서스는 저기 누르면 뭐 스위치 뭉치가 되게 버튼 뭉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어요. 자, 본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본네트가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여는 거냐? <laughs> 저도 수입차는 잘 모릅니다. 아, 찾았다. 여기네요. 살짝 중심부를 비껴서 오른쪽에 좀 배치가 되어 있네요. 나쁜 놈, 너를 찾기 위해 굉장히 고생했구나. 뭐지? 원래 뺐지? 바이어가 차량을 검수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이런 걸 좀 빼는 것 같고요. 엔진룸을 좀 보고 싶은데, 엔진룸 덮개가 몹시 크다 보니까 이거 뭐 안 빠지나? 빠진다. 빠진다. 자, 일단은 과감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탈착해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와우. 야, 이거 뭐 V6겠죠? 아닙니까? 저도 이제 서당계 3년이라 엔진 형태를 보면 대부분 알 수 있는데 이거 V6 아니면 V8 맞겠죠? 와, 여기 보이는 이 가오리 아가리 같은 걸로 <laughs> 바람을 빨아들여서 엔진룸으로 공기를 분사하는, 이야, 굉장히 뭐 봐도 모르겠지만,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복잡하지? 이거 왜 이렇게 뭐가 복잡하죠? 제가 그간 봤던 모든 엔진을 통틀어 <laughs> 가장 배선 구조가 복잡하고 가장 기계장치가 많이 붙어있고 가장 라인이 많이 붙어있는 렉서스 차량이네요. 아, 야, 이거 정말 복잡한데 이게 고장나면 이게 수리가 가능합니까 이게? 와, 정말 복잡하네요. 이 차량은 엔진 덮개를 열었을 때 약간 기계적인 느낌보다는 여타 차종들은 대부분 기계적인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 반면에 이 친구는 전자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마치 무슨 TV 뚜껑 열어 <laughs> TV 브라운관 뒤에 있는 뭐 그런 모습? 와, 진짜 복잡하네.
와, 진짜 신기하다. 좀만 더 볼게요. <laughs> 너무 신기한데? 이거 뭐지, 이 친구는? 이게 뭔데 여기서 달랑거리지 이게? 아, 배터리. 배터리 여기 덮개가. 야, 근데 이게 또 정비성이 용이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이런 것들은 이거를 또 덮개를 탈거해야 되고 이 안에 또 배터리를 뭐 점프하던가 뭐 수리하던가 해야 되니까, 아, 이게 정비성은 그닥 용이하지 않은, 하지만 봤을 때는 굉장히 전자적인 그런 느낌의 렉서스 엔진이었습니다. 아, 이게 보면 볼수록 머리가 아파지니까 이쯤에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진 덮개를 지금 덮는 과정에서 제가 V8을 발견했네요. V6가 아니고 V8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V8. 아, 굉장히 찬란하고 멋진, 마치 남성의 식스팩을 연상시키는 그런 엔진룸이라고 볼 수가 있었네요. 아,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의 문제점과 이 차량의 실내를 탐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몹시 흥분돼, 너무 흥분돼, 아주 흥분돼요. 일단 문을 열고 착좌감을 맛보게 되면, 와우, 야, 이 차량이 굉장히 비싼 차량임을 아는 순간 <laughs> 몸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냥 차가 저를 받아들이네요. 야, 차가 그냥 나를 받아들이네. 그냥 쑥 빨리는 느낌? 마치 블랙홀처럼 쑥 빨리는 느낌. 야, 일단 문을 닫고요. 와, 잠깐 에어컨을 좀 키도록 할게요. 오, 왜, 와, 차가 정말 좋네. 왜 그래? 잠깐 벨트를 매야 되나? <laughs> 잠깐만요. 내가 졸지에 벨트까지 매야 되냐? 오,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봐요. 와. 왜 그래? 왜 자꾸 삐삐 소리가 나는 거야? 이거, <laughs> 야, 좀 진정해봐. 와, 여러분, 저, 뭐, 배장 포스가 좀 납니까? 와, 이 차 이거 진짜 좋은데? 야, 이거 좋은데? 정말 좋은데? 잠시 후에 뒷좌석도 한번 탐닉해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20만 7,094km고요. 지금 경고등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것저것 수리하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떠 있습니다. 각종 경고등도 문제가 되지만 이 차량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안 돌아갑니다. <laughs> 핸들이 안 돌아가요. 핸들이 돌릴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제가 한번 운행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좌회전을 하려면 <laughs> 제가 이렇게 좌회전하고요. 다시 우회전 하려면, 어우, 아, 잠깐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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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닌데. 우와, 우와, 와, 오.
<laughs> 야, 일자로! 아, 네, 집에. 와. 어우, 그만. 어우. 포기. 이런 식으로 핸들이 조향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수리비가 많이 나와서 차주분께서 수리를 하느니 폐차를 고민하는 찰나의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긍정의 기운이 그에게 전달이 된 것이죠. 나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센터 fascia는 각종 버튼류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요. 직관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뭐 이 스위치가 이렇게 많지 이거? 그리고 기어 selector 부근에도 각종 스위치가 많이 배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뭐 요 정도는 통풍 시트, 뭐 히팅 시트 정도 될 것 같고요. 그 외 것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뭐 스노우 있는 거 보니까 겨울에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뭐죠? 이거 한번 눌러볼까? 뭐 뒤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게 뒤쪽에 햇빛 가리개가 자동으로 장착이 되네. 이게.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1, 2, 3단도 배치되어 있고요. 각종 버튼류들 많이 배치되어 있네요. 야, 이거 차 되게 좋은데? 썬루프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썬루프는 제가 개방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 가끔씩 옛날 차들은 썬루프를 개방하고 나면 안 닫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역으로 제가 그런 것 때문에 곤욕을 많이 치렀어요. 자, 그렇다면 이 차량 뒤쪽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의 백미는 아무래도 뒤쪽 같은데요. 잠시 안전벨트를 탈거하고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마치 회장님이 된 것처럼 거들먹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기사 문 열어! 자, 문을 개방하고, 야, 이거 정말 <laughs> 넓은데? 일단 안착을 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요즘에 얘기하는 이 주먹 있잖아요. 여기 주먹이 아니라 수박통도 한 두 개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정말 넓습니다. 정말 넓어요. 이 뭐죠 이건? 알 수 없는 신비의 장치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조작 방법을 좀 모르죠? 라이트가 있고요. 이상한 거 여기 뭐 돌리는 것도 있고. 이 뭐지 이거? 뭐 선글라스 집이가 <laughs> 모르겠는데요. 여기는 뭐 거울 같고요. 여기는 스피커까지 장착이 돼 있고, 여기 에어컨에 여기도 메모리 시트가 있네. 메모리 시트가 있고, 이제 이게 smoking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애연가들을 위한 smoking 패키지는 내가 주워 들은 거. 그걸 내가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그걸 또 여기서 써먹네. 와, 정말 넓다. 이 뒤쪽에서 앞쪽으로의 시안성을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와, 야, 이거 굉장히 넓은데? 와, 여러분들 예전에 이 정도 차량이면 이거 회장님 차 아니었나요? 느낌 있잖아요. 예전에 뭐 에쿠스 리무진이나 혹은 롱베이스 차량들, 와, 그런 느낌이네요. 물론 제가 타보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laughs> 유튜브를 통해서 봤던 그런 그림과 실내가 딱 여기 적용이 되네요. 와, 이거 진짜 넓다. 와, 정말 부럽습니다. 김기사! 야, 이거 정말 안락한데 진짜 최고입니다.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차 완전 좋네.
어휴 깜짝, 어휴 깜짝이야. 너무 편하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잠이 들었습니다. Armrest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음료수 거치대, 와, 액정도 나와 있고요. 와, 신기하다. 시트 포지션도 조절할 수가 있고, 와, 리모컨도 있네요. 와, 와, 정말 와밖에 안 나오네. 와, 진짜 편하다. 차 진짜 좋다. 와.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어우, 너무 편해서 깜빡 졸았다. 언제나 긍정의 힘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항상 포진되시길 기원하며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름을 <laughs> 기억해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긍정의 이로움을 전파하는 살아있는 긍정의 결정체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아, 차 정말 좋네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